아, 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죽어가는 세상을 살립시다. 오늘 제목이 산 자와 죽은 자입니다. 누가 산 자고 누가 죽은 자냐 말씀을 잘 들어야 되지. 에, 정신 차리, 차리지 않으면 헷갈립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은 본문 말씀 제자들에게 직접 주신 메시지입니다. 많은 교역자들이 일을 잘해야 되고 또 우리 중직자분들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자, 강대국에 복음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 복음을 잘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앞으로 우리 주의종들 기억해야 되고 우리 중직자들은 좀 기억해야 됩니다. 자, 유럽 사람들, 영국이라든가 스페인 사람들 무식한 게 아니거든요. 복음이 분명히 들어갔었습니다. 들어가는데 이게 복음이 안 되어진 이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들이 복음을 잘 안 받았어요. 자, 쉽게 말하면 로마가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데 로마가 복음을 받은 겁니다. 로마 황제가 예배드리러 나오겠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막바로 우리말로 말하면 그 부하들, 강요들, 어마어마한 그 군인들, 장성들 예배드리러 오겠죠. 근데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그 말을 자꾸 주의 종들이 들은 겁니다. 아니, 안 들을 수 없잖아요. 뭐 당장 우리 신광교회 뭐 이재명 대통령이 왔다. 그럼 그 뭐 국무위원들 다 따라온다. 엄청나겠죠. 제가 거기 영향받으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잘못하면 야단도 치고 바른 말을 똑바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많은 장관들, 군인들이 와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면서 음? 뭐 말하면 그걸 다 주의 종들이 또 듣고 있어요. 그걸. 앞으로 시대의 복음운동 하려면 중직자들, 교역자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유명한 그 영국의 철학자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이분이 엄청난 학자인데 교회 등록을 한 겁니다. 이 사람이 굉장한 과학자입니다. 목사님이 딱 보니까 유명한 과학자가 자기 교회 등록했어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복음을 똑바로 말하고 복음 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목사님이 자꾸 설교를 과학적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틀린 과학 가지고 과학자 칭찬하는 겁니다. 주의해야 돼요.
아, 교회 바로 나온 사람을 자꾸 간증시키려고 합니다. 이제 막 나왔는데 간증할 게 뭐 있습니까? 몇 달이 지났는데 그 과학자가 목사님을 찾아온 겁니다. 그동안 감사했다고 인사하고 이 과학자가 놀라운 말을 목사님에게 한 겁니다. 목사님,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좀 알려달라고. 예수님 얘기해주는 교회 없습니까? 물어본 겁니다. 이 목사님 충격 먹은 거예요. 나는 예수님 얘기가 듣고 싶어서 교회에 왔다. 목사님은 과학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저는 과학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자, 중직자분들, 앞으로 우리 세계 살릴 교역자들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유럽이 그래서 문 닫았어요. 드디어 사탄이 미국을 공략한 겁니다. 아무리 들어도 귀에 안 들어올 겁니다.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뭐 들을 사람은 들어야 되니까 복음을 안 전하고 자꾸만 다른 것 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 교인이 그걸 원하거든요. 우리 재미있는 것, 힘 있는 것, 인재들이 확 모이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목사가 또 그래야죠. 그래가지고 세계를 흔들 만한 복음과 다른 메시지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단어가 뭡니까? 불가능은 없다. 로버트 슐러 목사가 주장한 거예요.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뭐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세계를 뒤흔들었어요. <clears throat> 미안한데 그래서 미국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교회가 문 닫았어요. 유명한 크리스탈 교회, 다 유리로 이렇게 만드는 교회인데 교회 문 닫았어요. 정신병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기억해야 되고 미국에 있는 분들, 믿는 분들은 좀 기억해야 됩니다. 하필이면 그 크리스탈 교회 최고 미국을 리더한 음악가 중 하나인 지휘자가 자살했어요. 자살. 지금까지 양심적으로 마태, 마가복음, 예수님 공생애를 읽어가는데 계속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계속 나오는 것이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자 계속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그것만 고친 겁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도 소경을 고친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예수님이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물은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 물었잖아요. 이런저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뭐 교회가 그렇다 저렇다 이런저런 소리 많이 합니다. 예수님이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습니다.
그 대답이 마음에 들면 그렇구나 이래 될 텐데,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어요. 열두 명의 제자들 거의 대답 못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대답했잖아요. 그 유명한 대답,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는데 예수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러면서 축복을 막 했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됐구나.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복음 전할 사도가 저 정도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꺼낸 겁니다. 처음으로 이때까지는 많은 사람들 고쳐주고 어려움 당한 사람 도와주고 먹여주고 이랬다 이 말입니다. 왜냐, 그래야만 따라오니까요. 드디어 예수님이 깜짝 놀란 얘기를 했어요. 이제 나는 끝이 왔다. 내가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나는 십자가에 처형받을 것이다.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이랬더니 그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절대로 그건 안 됩니다. 어? 이거 들고 나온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 아닙니까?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을 야단치면서 말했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어른들이 애들한테 땡! 그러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으면 안 됩니다. 어? 안 된다고. 그 전에 분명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해놓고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베드로야 이렇게 말 안 하고 사탄아 그랬어요. 사탄아. 여러분 보세요. 우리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을 보고 사탄아 이래봐요. 말이 됩니까? 목사가 장로 보고 이 사탄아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사정없이 사탄아 내, 뒤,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clears throat> 그래놓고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 목숨을 구하려고 하면 죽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면 살게 될 것이다. 이때 나온 말씀입니다. 모든 여러분들 제 설교 듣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여러 가지 생각 마시고 역사를 보셔야 됩니다. 보시라니까요. 이 복음을 사실 몰라서 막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이 실수한다 이 말입니다. 와, 그러면서 로마가 복음화되죠. 영국이 복음화되죠. 완전히 독일이 복음받죠. 왕들이 교회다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제들, 주의 종들이 돌아버린 겁니다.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주의 종들은 오직 복음만을, 교인들이 반대해도 오직 복음을 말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후대들 정신병자 됩니다. 확실합니다. 미국 확인해봐요. 미국 계신 분들 큰일 났습니다. 미국에 계신 장로님이 본부로 자료를 보내왔는데 미국의 열 명 중 한 명이 지금 벌써 자살한답니다. 마약, 폭력 말도 못한답니다. 일본 보세요. 전직 그 아베 전 총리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죽인 사람 누구냐? 정신병자예요. 별 뜻도 없습니다. 그냥 쏩니다. 왜 죽였냐 물어보니까 그냥 싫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처형 사건 이후에 이 십자가 처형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렇죠? 여기 두 종류 사람이 나옵니다. 거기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동안에 예수님께 도움받았던 병고침받은 병자들 거의 다 도망갔어요. 예? 오병이어로 또 칠병이어로 그 엄청난 것을 보고 먹고 남았는데 그거 먹고 온 사람들 다 도망가 버렸어요. 심지어는 현대의학으로도 절대 고칠 수 없는 불치병자들 고쳤잖아요. 이 고침받은 사람 다 도망갔습니다. 여기 중요한 백이십 명만 남은 겁니다. 지금 우린 준비해야 됩니다. 뭐를 준비해야 되느냐? 우리 교회는 이제 집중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어떤 집중 시대입니까? 자, 교육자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보좌와 시공간 초월 이삼칠 응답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기도하면 보좌의 능력 누리고 이 능력 누리면 시공간 초월되고 이삼칠 되어집니다. 중직자분들은 칠십 지역 칠십 나라 응답에 집중해야 됩니다. 뭐 그렇지 않고는 그냥 밥 먹다가 갈 겁니다. 렘넌트는 이삼칠 나라와 맞는 달란트를 찾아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과거에도 렘넌트 일곱 명이 그랬습니다. 이걸 집중하라니까요. 우리 교육자들은 시공간 초월하는 이 하나님의 능력 분명히 약속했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했잖아요. 절대 속지 마세요. 어디 뭐 돈 많은 사람 그런 거 쳐다보지 마시고, 누가 뭐 대단한 사람 있는가 없는가 그런 거 쳐다보지 마시고 오직 복음만 전하면 됩니다.
자, 하나님이 중직자에게 진짜 축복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 작은 안디옥 교회가 칠십 지역 칠십 나라, 그 뒤에 태어난 렘넌트 통해서 완전 이삼칠 나라 살릴 만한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본론. 그래서 하나님이 사도에게 주실 응답을 미리 약속했습니다. <clears throat> 중직자 여러분이 받을 응답을 미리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한 거 다 받았습니다. 렘넌트가 받을 응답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를 여러분이 받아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첫 번째로 사도에게 주신 응답을 미리 얘기하셨습니다. 이 사도들에게 하나님 무식한 줄 아시고 위에서 내리는 권세를 주었는데 어떻게 줬는가 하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너와 함께 하겠다. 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왜냐? 전부 귀신 들려 죽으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이걸 사도들에게 줬다니까요. 자, 이 권세를 완전히 능력으로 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을 사도들에게 준 겁니다. 이것만 얘기해라. 어? 모든 부교역자들도 이것만 얘기해라. 다른 것 하면 안 됩니다. 다른 것 하면 큰일 납니다. 그 세계 교회가 문 닫는 겁니다. 미혹받지 마시고 우리 무식하다는 소리 들어도 괜찮아요. 무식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보고 미래 없다고 할 겁니다. 괜찮습니다. 역사가 증거했어요. 역사가 증거하고 또 앞으로도 할 겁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입니다. 중직자에게 주시는 응답을 미리 얘기하셨고 그걸 또 받았습니다. 자, 중직자에게 하나님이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칠십 제자의 축복을 딱 줬잖아요. 이번은 칠십 지역 살리도록 영향을 주도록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이게 중직자가 받을 축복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큰 환란이 일어났는데 하나님은 최고 축복을 중직자들에게 줬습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십이 장 기록 보니까 최대 위기 만나는데 하나님은 중직자의 기도를 들으사 교회를 살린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사 절 보시면 선교도 지금처럼 하는 선교가 아닙니다. 중직자를 먼저 세워놓은 선교입니다. 가는 곳마다 중직자를 먼저 세웠습니다. 뭐 자세히 보라니까요. 가는 곳마다 바울이 선교사 파송하기 전에 든든한 축복 받을 중직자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일꾼을 파송했습니다. 이만큼 여러분들이 받을 축복이 큽니다. 간단해요. 아멘하면 응답 받습니다. 왜냐, 약속된 거니까.
안 믿으면 못 받는 겁니다. 노멘하면 아무 역사도 안 일어나요. 여러분 축복받을 그릇들입니다. 아유, 축복받는데도 아멘이 죽어가는 만큼밖에 안 하네. 예? 실컷 고생하고 망하는 겁니다. 강대국들 봐요. 예? 여러분 최고 축복받을 준비하기만 하면 돼요. 아멘 하면 그대로 다 여러분에게 임한다니까요. 예? 강대국 승리한 나라가 없잖아요. 역사 앞에 지금 보세요. 강대국들 다 망했어요. 바로왕 시대 애굽, 지금은 이집트죠. 별로 알아주지도 않아요 지금. 옛날 바벨론 나라, 저 이라크 같은 나라, 지금 뭐 우리 역사에도 별로 안 나와요. 세 번째입니다. 렘넌트가 받아야 될 응답이 성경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큰 미래를 두고 응답을 약속했습니다. 자, 회당에서 여러분이 왜 세계를 살려야 되는가 하는 당위성을 설명했잖아요. 자, 왜 그리스도라 되느냐? 또 왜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 십자가를 지고 죽었으면 왜 부활해야 되느냐? 아주 수준 높게 설명했습니다. 너무 또 그럼 못 알아들으니까 우리 렘넌트에게 설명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에 안식일마다 들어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정말 예배와 기도가 뭔지 알린 겁니다. 자, 렘넌트는 예배와 기도가 뭔지 알고 세상에 나가야 됩니다. 절대 절대 속지 말아야 돼요. 진짜 응답이 뭔지 알고 가야 됩니다. 렘넌트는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것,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성공해도 세상 나라 복음 못 깨달아 버리면 사탄의 나라, 거기 심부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여기에 대해서 담대히 석 달 동안을 말했습니다. 바울이 기억해야 돼요. 결론입니다. 오늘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여기 현장 시대를 열어라. 자, 삼십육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네가 천하를 얻고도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미국 복음화 빨리 해야 됩니다. 미국이 지금 온 세계를 장악하고 정신병으로 망한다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유럽이 지금 모든 문화를 다 장악했는데 <clears throat> 영적 문제 때문에 죽는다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이 지금 그 말씀한 겁니다. 네가 다 얻었다. 뭐가 유익하리요? 어, 못 알아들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김장선 집사님 내가 불러서 내가 사는 집문서, 우리 집 키 다 가져라. 기분 좋겠죠. 팔면 한 사억 정도 받으니까 공짜로 사억 벌었어요. 기분 좋겠죠. 우리 자동차 키 가져라. 기분 좋겠죠. 내 통장, 카드 몽땅 다 가져라. 기분 좋은데, 근데 조건이 하나 있다. 내 목 내놔라. 그럼 yes 하겠습니까? No, no 하겠습니까? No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목숨 뺏어가면 끝나는 거잖아요. 아무 필요가 없어요. 자, 예수님이 지금 그 말하는 겁니다. 잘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 쉽게 쉽게 함부로 말하지만 지식 실컷 자식들 키워놓고 나중에 영적 문제 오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무 유익이 없다. 헛수고다 이 말이요. 자, 집중의 시대 지금부터 이제 조금 좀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편안하게 철야기도 꼭 밤새워 사는 철야기도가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완전 영적 축제를 좀 해야 됩니다. 완전 포럼도 하고 신앙적으로 묻고 싶고 배우고 싶고 기도도 해야 됩니다. 뭐 꼭 금요일 아니고 토요일 날에도 괜찮습니다. 영적 축제를 해야 됩니다. 이걸 살릴 수 있습니다. 우상 신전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이거 말 안 해주니까, 예? 작년 재작년에도 어, 코로나 때 몇백만 명이 외국인들이 템플스테이하고 갔습니다. 불교에서 하는 그 프로그램, 그걸 왜 못합니까? 교회가 영적인 힘을 못 주니까 지금 자꾸만 다른 것 찾으려니까 진짜 영혼이 갈급한 사람들이 왜 교회로 옵니까? 어? 템플스테이로 가는 겁니다. 불교 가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다 막는데 몇백만 명이 왔다 갔다 그럽니다. 지금 여러분들 완전히 영적 디엔에이 바꾸는 치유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제는 대체 종교까지 생겼습니다. 이단에다가 기독교로 안 되니까 대체 종교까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단에 갑니까? 지금 정통 보수교단에서는 자꾸 욕만 하는데 가는 이유를 알아야 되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들, 이단들, 병자들을 매일같이 찾아가서 메시지를 준답니다. 깜짝 놀랐어요. 매일같이 교회가 이 사람들 와서 매일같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 병 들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안 하면 안 됩니다. 시대가 좀 아무리 봐도 그래요. 우리가 주일만이라도 정말 또 온 지역에서라도 실제 성경 보라니까요.
원색복음 다락방 회복해야 됩니다. 드디어 뭡니까? 이 명상 운동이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다 파고들었어요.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잘 된다면 우리가 뭐 시기할 이유가 없잖아요. 도와주면 되지. 뭐 큰일 난다니까요. 명상운동 이게 무서운 겁니다. 다 귀신 들게 만드는 게 명상운동이에요. 이걸 그냥 내비두고 놔두고 있어요. 우리가 집집마다 이 말씀운동 펴야 됩니다. 모든 집에서 해야 됩니다. 아이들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 <clears throat> 아이들 친구들 불러서 현장에서 우리 집에서 말씀운동, 옛날로 말하면 다락방 해야 됩니다. 그렇게만 해도 역사 일어납니다. 드디어 이젠 악, 아주 악한 시대가 왔습니다. 무서운 시대가 왔어요. 집중 시대 우리 교회에서 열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정말 그리스도 정확한 이 말씀운동 집중시대 열어야 됩니다. 현장시대 열어야 됩니다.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죽음은 소용없다 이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것, 돈 몇백억, 몇 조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망하는데 할 말이 없죠. 증거로 지금 실제로 왔잖아요. 누구 때문에 왔습니까? 불교 때문에 왔습니까? 불교는 뭘 몰라요. 이 불교 책임이 아닙니다. 삼 단체 책임 없습니다. 그 사람들 모릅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 어디만 기록되냐? 성경에만 있지 다른 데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책임이 아닙니다. 누구 책임이냐? 교회 책임이에요. 모든 중직자들, 모든 교역자에게 쏟아부어야 됩니다. 우리 기도를. 예? 저게 참 미래다. 망하는데 무슨 미래가 있습니까? 아니, 정신의 문제가 와서 정신 이상 머리가 돌아버리는데 뭐 아무 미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좀 다리가 좀 아프다. 괜찮습니다. 좀 우리가 어떻게 실수했다. 깨달으면 됩니다. 정신 문제 와버리면 대책이 없어요. 그런 아이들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 보세요. 애타 죽습니다. 제가 아는 부모의 목사님, 이름도 모르게 휴대폰에만 해도 살려달라고 이런 문자가 하루에도 열 개도 더 온답니다. 이름도 누군지도 밝히지도 않고 몰라요. 살려달라고. 우린 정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뭔지를 아는 중요한 그 시간표가 왔습니다. 또 흑암 세력이 어떻게 무너지는가를 우린 아셔야 됩니다.
혹시 제 설교를 듣고 기분 나쁜 분 계시면 현장에 한번 확인해 봐요. 한국교회 체크해 보세요. 문 닫고 있습니다. 정신병원 숫자 확인해 봐요. 우울증 환자 확인해 봐요. 급속도로 늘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어느 단체에서 정신병자를 도와주는 것 만들었더니 사람이 엄청 밀려왔답니다. 아니, 고쳐지지도 않는데 이렇게 불쌍한 사람들 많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남은 생에 최고 응답이 있을 겁니다. 어? 언약 잡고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이제 집중 기도해야 돼. 집중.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보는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모든 것 얻고도 목숨 잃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후대에게 이 비밀을 전달하여서 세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